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고생했습니다.
<laughs> 오빠 고생 많았지.
<laughs> 아우.
아, 시원하다.
자, 먹어봅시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거 쪄서 저어가지고. 음. 음. 이것도 노른자. 이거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음. 이렇게부터 먹어볼까?
음.
음. 와.
음. 아, 너무 맛있다. <laughs>
음. 아.
와, 너무 맛있다. 음.
음. 와. 김치랑 김이랑 조합이 진짜 좋다.
음. 음.
와.
고기 쫀득쫀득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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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랑 이렇게 먹어볼까?
오. 음. 우와.
음.
음. 음.
와, 진짜 최고다, 최고.
음.
음. 아. 그거 해가지고 여기 노른자에 찍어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음.
음. 음.
음. 오, 양념장 이거 맛있다, 오빠.
음.
그죠?
맛있게 드세요. 어. <laughs> 맛있다. 음.
이거 봐. 보여? 이거?
음.
음.
야.
자.
자. 오.
음. 음. 어, 조금 맵다.
어떤 게?
몰라? <laughs> 뭐가 매운지 모르겠어. 뭐가 매운지 모르겠어. 어. 음.
아. 와.
잘 먹었다.
와, 배부르다. 어. <laughs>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